해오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입니다. 자, 여기 뭐 이제 뭐 딱 보시면 아시겠죠. 더베이 백일 앞에 황금빌딩, 뭐 속칭 황금빌딩 앞입니다. 예,
골든 골든 뭐라 해놨네.
예, 황금빌딩 앞. 근데 지금 해가 저쪽 서쪽으로 지금 지고 있습니다. 지고 있는데 일종의 역광이죠. 그래도 뭐 심하지 않기 때문에 찍을만 합니다. 왜냐, 컴컴해요. 지금 구름 때문에 그 비가 조금 오다가 아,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사이에 한 서너 시간 시간이 있었는데 저하고 해오름님하고 저기 저 바닷가 해운대 백사장에 맨발 걷기 하고 또 새로 생긴 황토길, 그 솔밭길 사이에 예, 송림공원에 거기 황토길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어, 제법 잘 만들었고, 어, 이거, 이거 발을 씻을 수 있는 세족하는 구역도 어, 제법 잘 만들어 놨고, 또 신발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도 어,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처럼 비 오는 날은 신발에 비가 좀 음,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신발용 그 라카 스타일로 뭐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은 비도 안 맞고 좋았을 텐데, 뭐 여름에는 거기 놔두면은 갑자기 비가 내리면은 쫄딱 다 맞겠더라고요, 보니까. 아무튼 뭐 한 서너 시간 하고 왔습니다. 아, 해운대 오시는 분은 바닷가를 걷든지, 오, 이 황토길에서 맨발 걷기를 하시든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 예, 뭐 마음에 든다 하면 양쪽 다 하시면 돼요. <laughs> 저희들은 오늘 양쪽을 다 해봤습니다. 먼저 해변 걷기, 그 다음에 해변 다시 해변 따라 나오다가 중간에 에, 황토길 걷기, 이렇게 해서 양쪽을 다 해봤는데, 음, 아무튼 뭐 어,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 비가 와서 좀 이 황토길 걷기 할 때는 서둘러 끝냈습니다. 끝냈는데, 음, 일단 그렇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선사들의 삶과 깨달음. 어, 일단 만화부터 보시겠는데, 만화 제목은 음메 음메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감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덕숭산 정에서 방이 붙었습니다. 가을 한철 먹을 양식이 모자라니 모두 시주를 받아 오시오. 어, 이, 이 공고를 하신 분은 만공스님 되시겠습니다. 만공. 옛날에는 이렇게 했답니다.
자, 우리 절에서 공부를 하실 스님들은 자기 먹을 양식은 자기가 구해오시오, 뭐 이런 일이 자주 있었답니다. 왜냐, 육십 년대 요럴 때는, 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이 귀했답니다. 양식이. 예, 전쟁 뒤기도 하고 또 뭐 거리거리마다 실업자들이 넘쳐나고 도시에는 뭐 다들 그랬답니다. 그래서 이 양식이 다 부족한 거야. 아, 이 수행하는 수행지인 절에서도 양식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이런 방이 붙으면은 시주 받으러 가자 하고 뿔뿔이 흩어져 시주를 받아와야 돼. 근데 보름 뒤에 이리 오너라 하고 노새인가 뭐, 뭐 당나귀인가를 타고 온 이 스님이 한 분이 계셔. 아, 이분이 이제 에, 견마잡이도 하고 대동해가지고 이제 온 겁니다. 양식 한 톨 없이 당나귀를 타고 온 것도 모자라 삭설 물어주라고. 음, 아유, 자기가 이제 시주 받아서 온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어, 내가 이만저만하게 할 테니까 어, 거기까지 나를 데려다 주면은 이걸 삭설 주겠다, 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 뭐, 이 견마잡이 한 소년이 이 돈 주세요 하고 이제 팔을 벌리고 있죠. 자, 근데 이 스님이 제가 받은 양식은 어려운 이웃에게 다 나누어 줬지요. 그리고 첫째 십오 일간 나가 있었으니 쌀 한 되는 절약되었고, 둘째 용돈을 안 썼으니 그것도 절약되었지요. 쌀하고 돈이 이제 굳었다 이겁니다. 이제 배짱이 뭐 이재명이 저리 가라 하는 배짱이죠, 이거는. <laughs> 예, 자, 배짱 좋습니다. 근데 그러니 삭설 주셔도 큰 벌이를 하신 겁니다. 뭐 이렇게 하니까 이 견마잡이 한 소년이 속으로 논술 선생 출신인가 하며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게 저의 뇌피셜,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겁니다. 이때 무슨 논술 선생이 있었겠습니까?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만공스님 좀 어이가 없죠, 그죠, 표정이. 근데 허허허, 보통 사람의 테두리를 넘어선 사람이라고 뭐, 어, 이 선사, 선사로서 또 한 말씀 하신 겁니다. 이 역시 만공 큰 스님이라니까 뭐 이렇게 좋아합니다. 이 당나귀는 속으로 이제 맞아유 엄청 무거워시유. <laughs> 이제 보통 사람의 몸무게 테두리를 넘어선 그런 몸무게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양산에 있는 내원사 근처, 내원사 뭐 천성산 소속이죠. 우리 양산 내원사 한번 갔었습니까? 안 갔죠?
극락암.
극락하면 통도사고, 내원사, 내원사는 지금 아, 혼자.
아, 양산 내 혼자 갔죠. 내 혼자. 예, 동국 제일 선언해갖고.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예, 그, 그 양산 내원사 근처입니다.
아, 그때, 그때.
낑낑. 요, 지금은 내원사가 이제 비구니 스님들 수행도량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요때는 이거 비구 스님들이 이제 동국 제일 선원 맞죠, 그죠?
예.
예, 그걸 하신 것 같습니다. 오, 저기는 다문화 가정 같은데 앞에 맞죠, 그죠? 저 앞에.
어, 아, 예, 그러네요.
아, 야, 요즘 심심찮게 볼 수 있네요, 다문화 가정.
이야. 자주 보죠. 심심찮게 보는 게 아니고.
자주 봅니까?
<laughs> 요즘은 뭐 옛날하고 뭐 자주 봅니다.
<laughs> 음, 음,
고개 돌리면 저런 다문화 가정.
우리 해오름님도 막 이 다문화 가정 뭐 이런 걸 만들었어야 좀 재밌을 건데 지금. <laughs> 아, 아무튼 뭐 농담이고. 자, 부산에 좀 갔다 올 터이니 일들 열심히 하거라 하고 이제 에, 스님이 이 나가시야. 근데 요 앞꼭지가 생략됐네요. 양산 내원사 근처 뭐 일을 스님들이 엄청 열심히 해. 뭐 돌을 나라, 나르고 땅을 고르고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황무지 개간. 이게 저녁 공양 시간에 이런 황소 일을 하는데 밥은 참새밥이군. 예, 예, 이 스님, 우리의 주인공 스님이 이런 생각을 하셨다라는 게 저의 내피셜. 근데 이 주지 스님이 부산에 좀 갔다 올 터이니 일들 열심히 하거라 하니까 예, 큰 스님하고 이제 배웅을 하는데 이 우리 주인공 스님은 드디어 때가 왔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양산시장에 가서 소를 팔아버려 그냥. 예? 소를 팔아버리고 이제 곡차도 딱 한 잔 때려. 예, 저작거리에서 곡차를 한 잔 때리는 거야. 역시 차는 곡차가 최고야 하고 뭐 기분 좋게 마시는데 같이 따라간 스님들은 괜찮을까? 글쎄 말이요. 걱정이 태산이야. 예, 아니나 다를까 부산에 갔다 오신 스님이 딱 보니까 마구간, 마구간이 아니 외양간에 보니까 소가 없어. 예, 당장 소를 찾아와 하고 막 고래고래 소리치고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니까 이 우리 주인공 스님이 가서 홀딱 벗고 가가지고 소는 옷을 안 입잖아요. 소, 소처럼 홀딱 벗고 가서 엉금엉금 기면서 음매 음매 하면서 소 흉내를 낸 거야. 자기들이 이제 소처럼 일을 했다 이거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소처럼 일할 테니까 그 소는 필요 없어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주지 스님이 궁뎅이를 치면서 어허, 내 소는 이런 송아지가 아니다 라고 어, 하십니다. 예, 만 예전에는 뭐 선사 스님들하고 또 그 밑에 또 수준이 되는 선객 스님은 다 이렇게 살았답니다. 예. 자, 우리 주인공 스님 독자들한테 깨닫지도 못하고 내 흉내 내면 안 돼요 이렇게 이제 주의를 또 주시네요. 요즘은 이렇게 하다가는 큰일나 큰일나. 바로 그냥 소, 소 절도범으로 고소고발 바로 들어가. 예. 그러면 이 소를 팔아먹은 스님은 어디로? 감방으로, 일명 국립호텔. 예. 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예. 요즘은 뭐 이런 건 꿈도 못 꿔. 예.
자, 이 주인공 스님이 누구시냐 하면은 요 고봉 경욱 선사 되시겠습니다. 천팔백구십 년에서 천구백육십일 년까지 예, 생존하셨던 분, 이런 한 두 살 정도, 예, 한국식 나이로 뭐 그렇게 사신 분이네요. 자, 이분은 이제 보통 사람의 테두리를 넘어서다 뭐 이런 제목의 텍스트인데, 요거 제가 요 이렇게 예, 읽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은 또 이렇게, 이렇게 볼만한 경치, 예, 요런 걸 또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아까 그 다문화 가정 그 집은 나갔네요. 보니까 차가, 예, 운전해가지고 아, 여기 아니다 하고 뭐 다른 데로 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밥 먹으러 가자 했던지 뭐 간 것 같고, 요트가 이제 한 대가 들어오네요. 예. 그 다문화 가정집은 나 빠져나가고 저 더고, 더베이 백일 쪽으로 요트 한 대가 들어옵니다. 예, 일단은 뭐 주변 상황은 그렇습니다. 경북 대구에서 출생한 고봉선사는 열다섯 살까지 사서, 즉 논어맹자 중용대학 사서와 삼경, 시경, 서경, 역경을 다 공부에 마칠 정도로 총명했다. 야, 이 정도면 뭐 천재급이죠. 열다섯 살까지 이걸 다 뜨면은. 스물두 살 때인 천구백십일 년 구월 상주의 남장사에서 혜봉스님을 은사로 모시고 출가한 다음 열심히 수행했는데 사 년 뒤인 천구백십오 년 팔공산 파계사 성전선실 앞의 마당에 있는 바위에서 좌, 좌선을 하다가 궁극의 깨달음을 얻었다. 이후 고봉은 전국의 선사들을 찾아다니며 선문답을 하는 등 오후 수행을 하다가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덕숭산 정혜사에서 만공선사를 모시고 수행하게 되었는데, 만화에 나오는 당나귀 사건은 이 무렵의 일이다. 요즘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겠지만 아, 당시에는 양식이 무척 귀했다. 그래서 만공처럼 아, 한 절이나 선원의 조실로 있는 스님들은 결제, 선객들이 일정 기간 한 곳에 모여서 참선 수행을 하는 것, 결제 기간 동안 아, 스님들이 먹을 양식을 마련하는 것이 큰 임무였다. 그 해에 추수가 끝난 다음 시주가 넉넉하게 들어오면 문제가 없지만 흉년이 들든지 해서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할 수 없이 참선하러 온 스님들이 스스로의 양식을 마련해 오도록 하는 수밖에 에, 없었다. 만공은 양식을 구해오라고 제자들을 내보냈는데 빈손으로 돌아온 고봉은 만화에 나오는 당나귀 사건을 에, 만든 것이다. 고봉, 만공은 고봉을 쫓아버릴 수도 있었지만 보통 사람의 테두리를 넘어선 사람 운운하며 넘어갔다. 이는 다른 사람들이 고봉을 비난하는 것을 막아주려는 의도도 있지만 고봉의 크기를 인정한다는 어, 뜻이기도 하다.
만공은 준수하게 생겼지만 기골이 장대하고 힘이 장사였다고 한다. 그가 힘이라면 자신 있다는 김좌진 장군과 팔씨름을 하여 비겼다는 이야기는 유명하며 범종을 만들려고 시주받은 놋그릇들을 종이 접듯이 접어 포개해버리더라는 이야기도 있다. 이런 만공이 제자들이나 배우러 오는 선객들을 아주 엄격하게 대했다고 하니 여기에 만공의 참나가 내뿜는 힘이 더해지면 그 기세가 엄청났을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호랑이 같은 만공을 고봉이 마치 고양이처럼 다룬 일이 있었다. 어느 날 고봉은 만공이 수행하는 토굴을 향해 에, 외친 겁니다. 뭐, 대사 내용이 이렇습니다. 만공아, 내가 견성을 했어. 이 도둑놈아, 견성을 좀 내놔봐라 라고 외치면서 한나, 한나절이나 욕을 퍼붓고는 돌아갔다. 한, 한 시간 이상 욕만 졸창했다 이거죠. 얼마 후 만공이 큰 나무 절구대를 들고 나타나 호통을 치자 고봉은 방문을 열고 고개를 내밀더니 아주 태연하게 스님 왜 그러십니까? 하는 것이 아닌가. 그만 맥이 빠져버린 만공은 하하하고 웃으며 돌아서 가다가 고봉 대신 바윗돌을 내리쳐 화풀이를 했다고 한다. 고봉은 마치 스승인 마조선사에게 닥치거라 이 늙은이야 라고 한 남전선사처럼 인간 세상의 기준으로는 그 깊이를 잴 수 없는 도인이었다. 고봉이 만공의 법을 이었으니 큰아버지가 되는 해월선사에게 가서 벌인 소를 팔아먹은 사건 역시 마찬가지 경우라 하겠다. 당시 만공이나 해월은 어, 모든 스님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어른들이었지만 고봉은 전혀 개의치 않았다. 이렇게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어 깨달음으로 이끌던 고봉은 천구백육십일 년 북한산 화계사에서 입적했다. 네, 화계사 이절 좀 유명하죠. 왜? 여기에 국제선언이 있었어. 국제선언. 요 국제선언 하면은 또 유명한 어, 히읗 기역 스님 있죠. 그죠? 뭐 어디 뭐 하버드에서 어디까지 뭐, 뭐 하여튼 뭐 그런 책 뭐 뭐 그런 제목 비슷한 제목의 책을 냈죠. 그죠? 하버드에서 어디까지라더라. 뭐 하여튼 뭐 뭐 뭐 그런 거 냈습니다. 뭐 아, 유, 유, 유 고급 학력, 아주 그 양질의 학력을 가진 어, 미국인 제자, 뭐 그렇게 해서 뭐 한때 에, 대명을 날렸죠. 예. 뭐 한국의 이 젊은 보살님들 뭐 엄청 몰려갔죠. 뭐 젊은 보살님들 뭐, 어, 또 이제 뭐 중년 보살님들 뭐 가가지고 막 굽신굽신하고 뭐 이거 공양을 엄청 올렸죠. 또 예. 이 뭡니까, 이 개중에는 또 뭐 회장 사모님들, 뭐 사장 사모님들 이런 분들 막 어, 불사한다 하면은 막 엄청 내놨죠, 그죠? 예, 뭐 제가 듣기로는 그렇게 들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또 지금 현재는 뭐 독일에 뭐 서 무슨 뭐, 뭐 무슨 사찰 무슨 사 뭐 선원인가 뭐 그거 하시는 걸로 아는데, 아무튼 뭐 화계사의 그 라인이 뭐 대충 뭐 그런 그렇습니다. 예, 예. 참 이거 참 이 이런 스님들은 다 이 그래도 뭔가가 있었는데 요즘은 막 좀 거시기 하죠, 그죠? 예, 뭐 그렇습니다. 예, 더 이상 뭐 말을 할 수가 없어. 예, 더 이상 말을 하면 안 돼. 뭐 이거 비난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어. 예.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게 다 뭐 세월의 흐름이 뭐 그렇게 돼가고 있으니까 방법이 없는 거야. 음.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흘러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 그 선의 황금기, 중국 선의 황금기는 뭐 당나라 시대다라고 하는데 넓게 잡으면은 뭐 송나라까지 그렇게 보는데, 한국 선의 황금기는 여기 뭐 이분들이 사시던 천구백 년대 초반하고 뭐 아니면 경허선사까지 치면은 뭐 어, 천팔백 년대 후반입니까? 아니다, 하여튼 뭐 십구 세기 후반, 뭐 이십 세기 중반, 뭐 요 정도까지인 것 같아요. 조금 더 뭐 봐주면 이십 세기 후반까지. 예. 그러니까 이 구산스님, 예? 구산스님, 경봉스님, 요, 요, 이 뭡니까? 이 성철스님, 요런 분들, 예. 요 정도까지, 요런, 요런 연도까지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들어서는 뭐 이렇게 이십 세기 이 때처럼 뭐 이렇게 내놓을 만한 분이 안 계셔. 예, 누군가가 아, 나도 있다, 내가 그 맥을 이었다 하고 뭐 탁 나와가지고 하면 되는데 아무도 없어. 그런 분은. 예, 어디 뭐 구석에 뭐, 어, 숨어 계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이 대한민국 선의 황금 시대는 끝났다. 끝났다. 예, 없다. 이제 더 이상은 이제 뭐 볼 게 없다. 예.
그래도 뭐 우리는 여기 좀 한 일곱 분인가 여덟 분인가 남았는데 끝까지 가야 됩니다. 음, 이, 또 청담 스님도 있고 뭐 여 뒤에 저, 지금 대충 보고 있는데 성철 스님도 아직 소개가 안 됐고, 금오 스님도 소개가 안 됐고, 뭐 동산 스님도 소개가 안 됐고, 예, 경봉 스님도 빠졌고, 뭐 구산 스님도 빠졌고, 제법 많이 빠져 있잖아요 아직까지. 어, 이분도 이제 전강 스님도 빠졌고, 예. 그럼 지금 전강 스님의, 전강 스님의 제자인 그, 어, 누구죠? 인천에 거기 무슨 사입니까? 예, 거기 계신 그 스님, 아이고 갑자기 본명이 안 떠오르네요. 뭐, 그분 휘하에서 지금 뭐, 어, 많이 정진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스승의 법을 이었다라는 뭐 그런 제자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지금 그분이 뭐 백, 백 세가 다 돼 가시죠, 그죠? 구십은 아흔 살은 뭐 넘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한 구십 대 중반 뭐 요즘, 요즘 이렇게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뭐 그렇습니다. 이 고봉, 어, 고봉선사 뭐 이런 분이 이 계시던 이 천구백 년도 중반, 이 이십 세기, 이십 세기 중반, 예, 요런 시대가 이제 예, 마지막 황금기였지 않느냐. 근데 그, 그러고도 또 한 이십 년 더 가서, 이십, 삼십 년 더 가서 마지막 불꽃을 사는 분들이 이 성철 스님, 예, 구산 스님, 경봉 스님 뭐 이런 분이죠, 그죠? 음, 아, 그 전강, 전강 스님의 그 뒤를 이은 송담 스님, 예, 북송담 남경봉 하던 그, 그 송담 스님, 예, 경봉 스님은 가시, 가셨는데 이, 이 송담 스님은 아직 이제 생존해 계신 걸로 제가 알거든요. 송담 스님 화이팅! 백수를 하시고 한 이십 년 더 사시길 바랍니다. 예, 선사들도 뭐 백이십 살 넘어 살 수 있다, 이런 걸 한번 보여주셔야 돼. 예, 그래야 또 나도 한번 선사가 되어서 백이십 살 넘어 살아보자, 이런 분들이 좀 나오시지 않을까. 아무튼 저는 뭐 응원합니다. 뭐 약간의 과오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뭐 그만한 수행자가 지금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분 외에 뭐 또, 어, 아니다, 그보다 더 진짜 진실한 수행자가 있다, 이런 분이다 라고 어 이제 소개를 해 주실 분들 환영합니다. 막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견문이 짧아서, 예, 모를 수도 있으니까, 예, 뭐 가르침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 앞으로 요트 두 대가 동시에 출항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대인가? 아니, 두 대 같거든요. 저 불빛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한 대, 앞에 한 대, 뒤에 한 대 나란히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속도가 같은 거 보니까 뭐 같은 배인가 한 척인가, 아무튼 뭐 헷갈립니다. 예, 제가 저 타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laughs> 구경만 했지 타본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주차장에 이 공영주차장인데 도색을 한답니다. 이 선들이 지금 오래돼 가지고 거의 뭐 다 벗겨져 있는 상태죠, 그죠? 그래서 저쪽 바깥쪽 바닷가 쪽에 라인 두 개를 지금 도색을 에, 한다고 지금 다 이렇게 차들을 이쪽으로 다 요, 요 구역으로 다 몰아놓은 상태입니다. 몰아놓은 상태고, 저기 있는 차들은 아직까지 모르는 사람들 오면 다 차를 빼야 됩니다. 곧 이제 도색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제일 주차장은 또 아스팔트를 깔고 그 위에 도색을 하더라고요. 여기도 뭐 그렇게 할 모양인가? 아무튼 뭐 이천이십오 년 여름맞이, 예, 여름맞이 새 단장을 한다고 주차장들이 난립니다. 아무튼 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손님이 좀 많이 오셔야 되는데, 아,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수용소입니다. 사실 부산 시민들은 이 수용소야. 노인과 바다라는 수용소입니다. 좀 많이, 많이들 오셔가지고, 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이박 삼 일만 돼도 다 이거 일본으로 가셔. 예. 그래서 뭐 좋은 데를 찾아가시겠다는데 뭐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뭐 조금 신경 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